곤제역 계약서 위조 고발, 계약서 위조와 관련된 법적 문제는 매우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으며 해당 사건이 발생하면 즉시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위조된 계약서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위조된 계약서가 사실로 인정될 경우 피해자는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형사적으로 위조 행위가 입증되면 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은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조된 계약서로 인해 발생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법적 절차를 정확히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를 입은 당사자는 해당 사건에 대해 가능한 한 빨리 경찰에 신고하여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계약서 위조가 의심되는 경우 법적 자문을 통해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